여러분, 카페라떼, 바나나 우유, 딸기우유 좋아하십니까? 제가 이런 우유 들어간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CU에서 나오는 헤이루 프렌즈 이 우유 종류를 보고 제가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은 얘네 보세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가장 크게 원유 함량 79%라고 써 있습니다. 이걸 보고 야, 내가 이 이야기는 꼭 해야겠다. 내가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누구한테 말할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이거를 보고서 내가 이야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유 함량이 79%다. 그냥 믿고 마셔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일단 뭐 카페라떼건 바나나 우유건 딸기 우유건 제품 가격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원유예요. 원유. 근데 이 원유가 79%가 들었다? 비싸다는 겁니다. 돈을 많이 들였다는 거야. 그 말은 뭐다? 맛이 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원가가 제일 높은 원유를 79%나 넣었다? 당연히 맛있겠죠. 맛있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원유를 아꼈다? 볼 것도 없는 겁니다. 원유를 아꼈으면은 그냥 싸구려 제품이란 소리예요. 맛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미사 여구를 붙여도 그 제품은 원가를 아낀 음료수입니다. 그런 거를 우리가 마셔줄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가장 웃긴 게 원유 함량이 높은 제품이랑 원유 함량이 낮은 제품이 실제로 편의점이나 슈퍼에서 파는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럼 뭐다? 모르고 사면 우리 호구 잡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잘 알고 구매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실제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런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같은 경우에는 원유 60% 이상, 그리고 카페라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유 함량 40% 이상인 제품을 고르셔야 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실제로 쿠팡에서 제품을 검색해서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보면은 얼마나 많은 제품이 우유라는 이름을 붙이고서 우유가 아닌 제품을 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좀 화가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냥 모르고 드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이런 거 안 살펴보고 그냥 대충 좋다고 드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가 이런 걸 알고 구매하자, 알고 소비하자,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그럼 한번 쿠팡에서 검색을 해보죠. 예, 우리가 좋아하는 쿠팡입니다. 바나나 우유부터 갑시다. 1등 상하목장 유기농 멸균 바나나 우유. 이미 신뢰가 가지 않습니까? 이름에서부터 상하목장 유기농 멸균 바나나 우유. 한번 정말 믿을 만한지 봅시다. 유기농 바나나 우유, 유기농 원유 90% 끝났죠? 여기서 이미 끝난 겁니다. 유기농 원유가 90%래. 그럼 끝난 거야. 위에 딸기 우유도 보죠. 딸기 우유도 같이 있네요. 유기농 원유 90%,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둘 다 원유 90%다. 더 이상 볼 거 없는 거예요. 예, 끝났습니다. 그냥 맛있어요. 얘는 안 봐도 맛있습니다. 역시 상하목장이다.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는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 진짜 맛있죠? 이 바나나 맛 우유? 진짜 이 바나나 우유 맛을 따라가는 제품이 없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이 맛을 구현한 거지? 이게 너무 잘 팔리니까 이 맛을 많은 데서 이제 벤치마킹해서 만들 것 같은데 이 맛이 나오는 우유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쵸? 얘네가 왜 맛있을까요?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가. 보면 되겠죠? 왜 맛있는지. 봅시다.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 240ml.
바로 써있죠? 높은 원유 함량, 신선하고 부드러운 국내산 원유 85% 이상 함유. 끝났죠? 더 이상 볼 게 있습니까? 원재료명 봅시다. 원유 85.715%. 이러니까 맛있는 겁니다. 딴 게 있는 게 아니야. 딴 게 필요 없어요. 그냥 원유가 많이 들었다? 맛있는 겁니다. 그냥. 원유를 많이 썼다? 돈을 많이 썼다? 돈을 많이 썼다는 건 제품에 자신이 있다는 거다? 그럼 당연히 바나나 맛도 맛있을 것이다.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는 거죠. 원유를 아꼈다? 그럼 다른 것도 아꼈겠지? 맛이 있을까? 맛이 없다. 이런 결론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아까 상하 목장도 그렇고 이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도 그렇고 원유를 이렇게 많이 썼는데 그럼 이렇게 안 쓴 애들이 있다는 겁니까? 예, 엄청 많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푸르밀의 바나나 킥 우유입니다. 바나나 킥 우유 보죠 한번. 원재료명 정제수 원유 30% 보이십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 순서도 아셔야 돼요. 순서. 정제수가 맨 앞에 있죠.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많이 포함된 순서예요. 정제수가 물이죠. 물이 제일 많이 들었다는 거야. 물 다음에 원유 30%가 든 겁니다. 바나나 우유인데 나머지 70%는 뭐다? 물이다. 물에다가 가공 전지분, 식물성 크림, 프림 탔다, 분유 탔다, 유크림 이런 거 탔다, 탈지 분유 탔다, 물에다가. 그러니까 분유랑 원유랑 섞었다 이 말입니다. 맛있겠습니까 얘가? 맛있을 수 있겠죠. 뭐 설탕 넣었으니까 달달하고 맛있겠지. 근데 그게 고급스러운 우유의 맛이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거 보고 화 안 나셔도 됩니다. 이 30%도 안 넣는 제품이 많아요. 과연 30%도 원유를 안 넣고 이거를 우유라고 말해도 되는지 저는 의문인데 참 얘 정도면은 양반이다. 이걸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매일유업의 바나나는 원래 하얗다 우유입니다. 보시죠. 일단 마이너스 포인트, 저지방 바나나 우유래요. 여러분 저지방, 뭔가 건강하고 칼로리가 적을 것 같은 이미지인데 저지방 우유는 드시는 게 아닙니다. 저지방 우유를 드실 거면 그냥 물을 드세요. 저지방 우유가 뭐냐면 우유에서 우유를 뺀 거예요. 우유에서 우유를 뺀 게 저지방 우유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물탄 우유예요. 그걸 뭐하러 마십니까? 그거 마실 거면. 여기서부터 이미 실망입니다. 저지방 우유를 넣었다는 것부터 실망이야. 원재료를 보죠. 첫 번째가 정제수죠. 물이 제일 많이 들었다는 거죠. 그 다음이 원유입니다. 근데 퍼센테이지가 안 써 있어요. 퍼센테이지를 안 썼다는 건 뭐다? 자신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원유 몇 퍼센트 썼는지 공개 안 할래라는 거예요. 아까 보셨죠? 아까 푸르밀 우유 걔네 30%라고 써놓기라도 했어. 그럼 얘네는 써놓지도 않았어. 그럼 얘네는 과연 원유가 몇 퍼센트 들었을까요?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안 써놨으니까. 근데 뒤를 봅시다. 혼합 탈지 분유, 유크림, 분유랑 크림 탔다는 거예요. 물에다가. 원유가 얼마나 들었겠어요? 모르죠. 억울하십니까? 그럼 원유 퍼센트를 공개하세요. 이렇게 써놓고 이게 맛있을 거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죠? 예, 이렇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냥 거르시면 됩니다. 원유라고 써있는데 순서가 정제수가 앞에 있다? 원유 퍼센트도 안 써놨다? 그냥 거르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는 곰곰 바나나 우유를 볼게요. 곰곰 아십니까? 곰곰? 곰곰이 아마 쿠팡 PB 브랜드일 거예요. 곰곰에서 만든 자체 브랜드다. 이 제품을 한번 봅시다. 곰곰 with 연세우유. 곰곰과 연세우유가 뭐 콜라보를 했다고 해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같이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이스라엘산 바나나 농축액. 뭐 이스라엘산 바나나건 마다가스카르 바나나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우유만 많이 넣으면 그게 맛있는 겁니다. 뭐 어디산 바나나를 넣건 우유만 많이 넣어주세요. 그럼 우리가 믿고 마십니다. 아니 잠깐만, 이게 말이 됩니까?
어이가 없네. 이거 보세요. 얘네는 원재료명에 아예 우유가 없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아예 원유가 없어. 이것도 우유라고 파는 겁니다, 여러분. 정제수, 혼합 탈지 분유, 유크림, 설탕, 원유가 없어요. <laughs> 원유가 없어. 물에다가 분유 타고 유크림 넣고 한 거를 지금 바나나 우유라고 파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충격적인데? 제조업소가 연세대학교야. 이 이름 걸고 이런 제품 만들어도 됩니까? 절대 사면 안 되는 제품이죠, 이거. 우유가 안 들었다니, 원유가 안 들었다니까? 이걸 뭘 믿고 마십니까? 굉장히 실망스럽네요, 참. 그러니까 이런 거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너무 충격을 받았으니까 우리 믿고 마시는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 봅시다. 얘는 미니인데 좀 다른가, 미니는? 한번 보죠. 다른지 똑같은지. 야, 여러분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국내산 원유 92% 끝나지 않았습니까? 뭐야 이거? 오히려 그 단지형 바나나 우유보다 원유 함량이 더 높아. 야, 역시 빙그레 바나나 맛 우유 클래스는 영원하죠. 더 볼 거 없어요. 끝났어. 그냥 맛있는 거야. 상하 목장보다 더 높네, 원유 함량이. 야, 이러니까 빙그레 바나나 우유 하는 거지. 이렇게 고르시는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고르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파스퇴르 전용 목장 1급 A 원유 바나나 우유를 보죠. 파스퇴르 좀 우리 신뢰의 상징 아닙니까? 나만 그런가? 상하 목장과 더불어 고급 우유의 대명사 아닙니까? 파스퇴르 우유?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전용 목장 1급 A 원유 기대가 됩니다. 엄격한 관리 기준으로 선별된 전용 목장 1급 A 원유를 사용하여 우유의 풍부한 맛이 그대로. 응? 보이십니까? 정제수, 원유 20%, 혼합 분유, 유크림. 아니 뭐 1급 A 우유 썼다며. 우유가 20%밖에 안 들었어요. 원유가 20%밖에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조원이 또 연세대학교야. 연세대학교, 아, 이거 이래도 되나? 브랜드 연세대학교도 그렇고 파스퇴르 우유도 그렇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원유가 20%밖에 안 들었어. 이거 약간 파스퇴르 우유의 명성에 좀 못 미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파스퇴르 우유 혹시 뭐 매각됐습니까? 딴 데 팔렸나? 예전에 그 파스퇴르 우유가 아닌가? 제가 뭐 기업에 관련된 것까지는 자세하게 모르는데 이거 행보가 좀 이상하네. 이렇게 판다고 파스퇴르가? 이것도 걸러야 되는 제품이죠. 무슨 바나나 우유에 원유가 20%밖에 안 들어. 볼 것도 없는 거죠. 실망입니다. 예, 여기까지 보고 이제 딸기 우유 한번 봅시다. 방식은 똑같아요. 원재료 보고 원유 함량 보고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파스퇴르 딸기 우유네. 일단 아까에서 이제 신뢰가 없죠. 파스퇴르는 똑같겠지 뭐. 얘도 원유 20%겠지 뭐. 네, 원유 20% 거르시면 됩니다. 왜 이런 걸 왜 만들었지? 아, 모르는 사람은 그냥 파스퇴르가 만들었으니까 그냥 살 거 아니야. 그쵸? 맛있다고 먹을 거 아니야. 역시 파스퇴르야 이러면서 먹을 거 아니야. 물에다가 분유 타고 크림 타고 한 건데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 다음은 남양유업의 딸기에몽. 아이들이 좋아하는 음료수죠. 국산 1A 등급 원유. 자신 있나? 이렇게 써놨다는 건? 봅시다 한번. 원유가 맨 처음에 있는 걸 보니까 정제수보다는 원유 퍼센트가 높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퍼센테이지를 안 써놨다? 자신이 없는 거라고 좀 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다? 굳이 얘를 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제 예측으로는 원유가 그래도 한 30%는 들지 않았을까? 예측이에요.
자세하게 몰라. 왜 안 써놨으니까. 하지만 그건 그냥 추정이 될 뿐이니까 굳이 얘를 골라야 할 이유는 없겠죠. 왜냐면 우리는 다른 딸기 우유를 마시면 되니까. 그래서 얘는 패스하도록 하죠. 그 다음은 상하목장 딸기 우유. 이거 아까 봤죠? 우리 90%였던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빙그레 딸기맛 우유. 빙그레는 또 우리가 믿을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게 이런 거야. 그렇죠? 바나나 우유가 87%였는데 딸기맛 우유가 뭐 원유 20% 이러겠습니까? 빙그레를 믿는 거죠, 우리는. 봅시다. 실제 믿을 수 있는지. 원재료명 원유, 정제수, 설탕 이렇게 써있죠? 그럼 아까 딸기에몽이랑 같은 거 아닌가요? 하지만 얘는 여기 써있죠. 옆에 추가로 써있습니다. 원유 78%. 역시 빙그레다. 역시 빙그레 딸기맛 우유다. 원유 78%다. 물론 바나나 우유의 원유 85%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78%. 그냥 선녀죠. 선녀. 믿고 마시면 되는 빙그레 딸기맛 우유입니다. 그 다음 볼까요? 매일유업 멸균 딸기. 신선한 우유와 진짜 과즙. 진짜 과즙 아니어도 됩니다. 신선한 우유나 잔뜩 넣어주세요. 신선한 우유가 잔뜩 들어있으면 과즙도 진짜 과즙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봅시다. 매일유업. 아, 여기서 이미 끝났네. 정제수가 앞에 있죠? 물이 더 많다는 거죠, 원유보다. 그냥 끝났는데. 정제수, 원유, 혼합 탈지 분유, 유크림. 여기도 역시 퍼센트가 안 써있죠? 퍼센트가 안 써있고 더군다나 정제수가 앞에 있어. 그러면은 원유보다 물이 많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탈지 분유랑 유크림 탔겠죠? 그냥 걸러야겠는데? 매일우유 좀 실망입니다. 그 다음에 맛있는 우유 GT 딸기 우유 봅시다. 여긴 남양이죠. 매일의 라이벌 남양. 너네는 잘해야지. 한번 봅시다. 우유 맛은 정말 예민해요. 그러니까 우유를 좀 많이 넣으라고. 남양 우유과학 관리된 원유와 유크림으로 만든, 아니 유크림 필요 없습니다. 원유만 넣어주세요. 봅시다. 정제수, 원유 끝났죠? 뭐 퍼센테이지도 안 넣고 정제수가 앞에 있고 볼 것도 없네. 아까 매일이랑 똑같네. 얘네도 그냥 패스입니다. 볼 것도 없어요. 퍼센트도 안 써놓고. 마지막으로 서울우유 멸균 딸기우유 보고 다음에 이제 카페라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서울우유 믿는다. 아, 원재료 및 함량에 저지방 우유 또는 환원 저지방 우유 74.2%예요. 74.2%는 합격 라인이죠, 충분히. 근데 저지방 우유랑 환원 저지방 우유가 들었다. 이건 원유가 아닙니다. 우유지. 우유랑 원유는 달라요. 원유는 진짜 우유고 우유는 이게 식품 표기법상 그게 있을 거예요. 원유랑 우유는 다른 거다. 원유는 진짜 우리가 마시는 그 100% 우유고, 그냥 우유라고 써 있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뭐 분유니 뭐니 이런 거 포함된 게 우유라고 표기하는 걸 겁니다. 봅시다. 봐요. 우유라고 써 있죠. 왜 우유라고 써 있을까요? 원유가 아니라 뭔가 다른 거니까. 원유가 아니니까. 그래서 우유 74%네라고 해서 이거를 사면은 후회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얘도 패스입니다. 매일, 남양, 서울 다 실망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속고 있습니다. 속지 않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알아보고 사야 된다는 거.
알아보지 않고 사는 세상이 되면 좋겠는데. 이제 카페라떼 보죠. 카페라떼는 제가 말씀드렸죠. 원유 함량 40% 이상이면 된다. 아니, 우유는 60% 이상이라면서 왜 카페라떼는 40% 이상인가요? 카페라떼는 이 커피가 들어가잖아요. 커피가 이제 물에 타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반 이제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보다는 기준점이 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40%라고 하는 거고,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마이 카페라떼 마일드. 매일이죠, 매일 카페라떼. 이건 제가 굉장히 많이 마셨던 제품이에요. 제가 많이 마셨던 제품이면 뭐다? 아시겠죠, 대충. 매일 카페라떼, 원재료명 원유, 모카 에스프레소 커피 추출액, 그리고 뒤에 정제수가 써있죠. 그리고 여기 원유가 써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찌그러져서 잘 보이지 않는데 원유 50%입니다. 얘네 원유 50%예요. 기준 클리어 했죠. 그래서 제가 많이 마셨던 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원유가 50%니까. 그래서 좀 내가 자세하게 보고 싶다. 그럼 내려가서 리뷰란을 보시면 됩니다. 리뷰란에 사람들이 찍어 올려요. 찍어 올린 걸 보면은 여기 써 있습니다. 써 있죠? 원유 50%라고 자세히 보이죠? 그래서 제가 자주 마신 제품 중에 하나가 매일 카페라떼다. 아니, 아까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도 좀 이렇게 좀 하지. 얘네는 원유 50% 놓고 걔네는 뭐 어쨌든 카페라떼 마일드 기준 충족했고요. 다음은 빙그레 아카페라 카페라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아, 여기 써있죠? 우유 35%, 우유 35%. 우유는 뭐다? 원유가 아니다. 원유 35%였다면은 마셔볼까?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어. 왜냐면은 제가 원유 기준이 40%라고 했잖아요. 5% 정도 봐줄 수 있었어, 원유였다면. 근데 우유죠? 우유는 못 봐줍니다. 패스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매일유업의 바리스타 룰스 그란데 라떼입니다. 매일유업도 믿으면 안 돼요. 왔다 갔다 합니다. 얘네도 어떤 건 원유 제대로 들어있고 어떤 건 별로고 그래요. 매일이라고 믿을 수 없습니다. 또 빙그레라고 믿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항상 모든 제품은 원재료를 확인해야 됩니다. 바리스타 룰스 그란데 라떼 원재료 및 함량, 정제수, 우유 15%? 아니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우유 15% 든 걸 라떼라고 할 수 있습니까? 원유 15%도 아니야. 심지어 우유 15%야. 물 탄 거야, 물. 정제수, 탈지 분유, 코코넛 크림 분말, 유화제 이런 거 넣은 거야, 물에다가. 우유 15%에다가. 이게 카페라떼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사람 속이는 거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제품이죠. 같은 매일인데 아까 건 원유 50%고 얘는 우유 15%고 어쩌라는 겁니까? 참 실망이 큽니다. 그 다음에 맥심 TOP 심플리 스무스 라떼 보죠. 참고로 저는 이 맥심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할까요? 제가 맥심에 많이 속았기 때문입니다. 왜 속았을까요? 우유가 풍부하게 들어간 라떼, 그 말 책임질 수 있습니까? 정제수, 우유 35%. 제가 말씀드렸죠. 원유 35%였다면. 근데 얘는 우유 35%야. 정제수, 물이 제일 많이 들었어. 역시나 땡입니다. 땡. 그 다음에는 프렌치카페 로스터리 돌체 연유 라떼. 남양이죠, 남양. 프렌치카페. 얘는 제가 자주 마셨던 제품입니다. 제가 자주 많이 마셨다는 건 뭐다? 이제 다 아시겠죠. 쫙 써있고 여기 써있죠. 원유 45%.
원유 45%입니다. 믿고 마셔도 되는 프렌치카페. 그 다음에 바리스타 룰스 마다가스카르 바닐라빈 라떼가 있어요. 어? 바리스타 룰스 아까 위에 되게 허접한 거 아니었나요? 얘는 다릅니다. 또 얘는 제가 자주 마셨던 거예요. 스포일러 됐죠 이미? 그러니까 같은 매일인데도 같은 남양인데도 제품마다 원유 함량이 달라요. 그래서 봐야 돼 이거를. 봅시다. 원유 퍼센트가 안 써있죠? 위에 봅시다. 원유 40%라고 작게 써있습니다. 원유 40%다. 믿고 마셔도 된다. 이것도 제가 자주 마셨던 카페라떼입니다. 원유가 40% 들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스타벅스 대용량 카페라떼 봅시다. 얘도 알고 있어요. 얘도 40%예요. 40%. 자주 마셨던 애들은 이미 원유 함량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짠지 보죠. 제 기억력이 맞는지. 원유 40% 맞죠? 원유 40%. 제조는 서울우유, 유통 판매는 동서식품이 하는 스타벅스 카페라떼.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거를 얘를 기준으로 삼았어요. 스타벅스 카페라떼가 원유가 40%니까 최소 이것과 동등한 원유를 함유하고 있어야지 인정해주겠다 라고 해서 픽을 한 거고, 아까 보셨겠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함량에 카페라떼, 라떼라고 이름을 붙이면 안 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고 먹어주면은 우리가 손해를 보는 것도 있지만 기업들이 계속 이런 짓을 할 거란 말이에요. 실제로 얘네가 원유 함량을 조금씩 낮춥니다. 진짜 낮춰요. 옛날에 원유 함량이 60%였던 애들이 56%, 48%, 43% 이렇게 줄여가요. 원유 함량을 실제로. 제가 어떤 브랜드인지 확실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몇몇 브랜드들이 실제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원재료 비중에서 원유의 가격이 제일 비싸다. 그러니까 원유 가격을 낮춰야지 얘네가 이익이 남는 거예요. 뭐 기업이니까 이익을 추구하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손해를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유 함량이 적은 제품이 싸게 팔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좋은 제품을 소비자가 제대로 알아서 그에 걸맞는 소비를 해서, 야, 우리가 원유 함량 높고 제대로 된 원재료로 된 제품을 팔아야 이게 잘 팔리고 소비자가 그런 걸 다 꼼꼼하게 따져보고 있고 현명한 소비를 해야지 기업들도 이런 걸 못하겠죠. 원유 함량 퍼센트도 안 써놓고 물에다가 크림이랑 프림 타가지고 분유 타가지고 만든 걸로 라떼 만들고 딸기우유, 바나나우유 그런 걸로 만들고 거기다 설탕 집어넣어서 달달하니까 맛은 있겠죠. 설탕 집어넣어서 달달하면 맛은 있잖아. 분유 타고. 근데 아무리 그렇게 속임수를 써도 우유의 그 진한 맛, 고소한 맛, 그거를 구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거 제품 살 때마다 뭐 원재료명 확인하고 하는 게 귀찮고 짜증나고 하긴 한데 항상 확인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걸 확인하는 버릇을 들이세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게 가끔 리뉴얼을 할 때가 있어요. 패키지 디자인 리뉴얼. 그때 요 주의입니다. 그 패키지 디자인을 리뉴얼 할 때 용량의 변화가 있을 때도 있고 원재료명의 변화가 있을 때도 있어요. 가끔 이제 패키지 디자인이 바뀌잖아요. 그럴 때 바뀝니다. 그럴 때도 또 유심히 살펴보셔야 돼요. 내가 항상 먹던 건데 디자인이 바뀌었네? 그래서 원재료명을 보면은 퍼센테이지가 줄어 있어.
용량도 한 10ml 줄어 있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대체제가 없으면 뭐 마셔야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알고 마시는 거랑 모르고 마시는 거랑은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점 좀 숙지를 하시고 현명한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페라떼나 바나나 라떼나 딸기 우유 이런 거 만드는 기업들도 원유 퍼센트 제대로 표기하고 또 괜히 뭐 우유가 풍부하네 이런 헛소리 해놓고 뭐 우유 함량 15% 이런 거 해놓지 말고 좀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